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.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. 성부 하나님, 창조의 말씀으로 내 생각과 마음, 영혼에 역사해 주세요. 십자가 부활로 사단 죄 지옥에서 건지신 성자 예수님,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영원한 주인이 되어 주세요. 성령 하나님, 오직 성령으로 충만해서 땅끝까지 증인되게 해주세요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